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새벽 기도를 주님 앞에 드릴 수 있어서 참 좋은 것 같습니다. 네, 우리가 이번 주제를 회복으로 잡고 어떤 말씀을 전하면 좋을까 생각해 봤는데, 기도해 보면서 하나님께서 저에게 주신 것은 제일 먼저 우선적으로는 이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심을, 하나님께서 역사의 주관자이심을, 하나님께서 우리 생사화복에 실제 이끌어 가시는 분이심을 진심으로 고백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을 먼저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렇게 되면 하나님께서 우리의 창조주이심을 우리가 분명히 알고 또 지금도 역사를 주관한다는 걸 분명히 알게 되면은, 정말 그것을 우리가 믿음을 받아들이게 되면은 그 다음에 우리에게 일어나는 것은 무엇이냐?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나를 왜 이 땅에 보내셨는가? 하나님께서 굳이 나를 이 나라에 또 지금 이 자리에 보내신 이유가 있지 않겠는가? 그것을 우리는 보통 사명이라 그러지요. 분명하게 주님이 나에게 주신 사명이 있다라는 것이 나오게 됩니다. 그 다음에 생각이 드는 것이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우리가 확고하게 가지면서 사명을 찾게 된다면 그 다음에 우리가 할 일이 뭔가? 그 다음에 우리가 회복되어야 될 게 뭔가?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더라고요. 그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의 사랑을 또 우리가 분명히 알게 될 때에, 확실히 깨닫게 될 때에, 회복하게 될 때에 또 비로소 우리에게 나타나는 것이 있지 않겠습니까? 구원의 즐거움이죠. 구원에 대한 기쁨이죠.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가는 것이 억지로 사는 것, 사명을 수행하는 것 억지로 수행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허락하신 그 구원에 대한 감격 때문에 감사하면서 내 사명을 수행할 수 있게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구원에 대한 즐거움이 네 번째로 나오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우리가 회복할 게 무엇인가? 창조주 하나님을 믿고 또 십자가의 대속적 사랑을 우리가 알고 나아가게 될 때, 이 땅에 살아가게 될 때에 우리가 이해할 수 없는 그런 일들이 일어나거든요. 그게 무슨 고난이라 해도 좋고 어떤 위기라 해도 좋고 또는 뭐 비교라 해도 좋아요. 그런데 도대체 이해할 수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하나님을 계속적으로 믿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을 잃지 않고 살아갈 수 있는 그 원동력이 어디 있을까? 그건 바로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이다.
하늘나라에 대한 소망을 우리가 확고하게 붙잡으면은 어떠한 위기가 온다 할지라도, 어떠한 박해가 온다 할지라도, 어떠한 이해할 수 없는 그런 고난이 나에게 닥친다 할지라도 그래도 견딜 수 있지 않겠는가. 그러면서 동시에 우리가 하늘나라의 소망을 바라보면서 나아갈 때에 제일 힘든 게 뭔가? 영적인 분별력이더라는 거예요. 영적 분별력. 그건 정말 하나님 주시지 않으면 안 되거든요. 영적 분별력이 있어야 주님 오시는 그날까지 이 땅에서 하늘나라의 소망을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겠구나 하는 그런 깨우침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번 한 주간 동안 이런 큰 회복이라는 대주제 아래 이 여섯 가지 소주제를 가지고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하는 것입니다. 먼저 첫 번째, 오늘은 섭리에 대한 믿음입니다. 섭리라는 것이 뭐냐? 섭리라는 것은 세상과 우주, 다시 말하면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피조 세계를 다스리시는 하나님의 뜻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이 섭리에는 두 가지 이 종류라면 종류고 또 섭리하는 방법이란 방법인데 그 두 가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가 뭐냐면은 이 창조 세계를 계속해서 창조한 상태로 내버려 두는 것이 아니라, 또는 창조의 질서에, 질서에 따라 어떤 원리를 만드시고 하나님은 멀리 계시는 것이 아니라 여전히 지금도 보존하시고 유지하고 계시다는 그것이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뭐냐면 하나님께서 보존하고 유지하실 뿐만 아니라 이 피조 세계를 여전히 통치하고 계시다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섭리의 두 가지 방법이고 방편이고 또 종류이기도 합니다. 구체적인 종류라고 볼 수 있겠죠. 다시 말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에게 있어서는 이 세상에는 우연이라는 것이 없다라는 것이죠. 그러니까 반드시 하나님의 손길, 하나님의 뜻이 있다. 이것이 우리의 섭리 신앙입니다. 이 섭리 신앙에 대해서 오늘 본문을 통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말씀을 보겠습니다. 일 절, 마음의 경영은 사람에게 있어도 말의 응답은 여호와로 여호와께로부터 나오느니라. 이 경영이란 말은 우리가 쉽게 말하면 계획입니다. 계획. 그래서 표준 새번역에서 어떻게 번역했냐면은 계획은 사람이 세우지만 결정은 주께서 하신다. 아주 쉽게 우리에게 해석해주고 있습니다. 계획은 사람이 세운다는 것입니다. 여기 사람이 뭔가? 사람의 원래 뜻은 붉은 것이라는 뜻입니다. 붉은 것.
흙이 붉었던 모양이에요. 황토는 붉지 않습니까? 이 사람은 다시 말하면 흙에서 탄생한 존재이다 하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과 사람은 절대적으로 구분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시라면 인간은, 사람은 붉은 것이 지나지 않는, 흙에 지나지 않는 그런 존재다 하는 것을 여기 깔고 있는 것입니다. 한계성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인간이 계획을 많이 세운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그 성취는 하나님에 의해서 이루어진다 하는 것입니다. 특별히 여기 우리 여호와라는 말이 이 본문에 많이 나오거든요. 여호와라는 말이 가지고 있는 의미는 제가 늘 말씀드리지만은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분이라는 의미를 그 담고 있어요. 그 신명 속에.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와 같이 인간이 아무리 계획을 많이 세우고 이를 위해 애쓰고 궁구한다 할지라도 결국 그 계획을 확정하시는 분은 하나님이시고, 따라서 인간은 오직 만유의 주권자 되시는 하나님만을 의지하고 그에게, 그분에게 순복해야 된다 하는 것이 이 일 절의 말씀입니다. 이 절은 사람의 행위가 자기 보기에는 모두 깨끗하여도 내 자기가 판단할 때는 자기 입장에서 보게 되면 자기 주관적 견해로는 다 옳게 보이는 것입니다. 깨끗해 보이는 것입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여호와께서는 심령을 감찰하니라. 이 감찰한다는 말은 저울질하다는 뜻이거든요. 바라보다라는 뜻입니다. 사람의 도덕성의 기준이 어디 있는가? 그것은 사람에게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이 심령을 감찰하시는 여호와께, 하나님께 있다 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과정을 보기보다는 결과를 보지요. 또 이 마음속에 숨은 동기를 보기보다는 겉으로 드러나는 말이나 행위만을 보고 판단하거든요. 열 길 물속은 알아도 한 길 사람의 마음은 모른다라는 것이 우리 말의 속담에도 있듯이 우리는 인간은 사람의 중심을 볼 수가 없는 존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어쩔 수 없이 드러나는 인간의 말이나 행위를 통해서 그 사람을 판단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그렇지 않다 그러시잖아요. 하나님은 인간의 마음, 인간의 중심, 심령을 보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숨길 게 없다는 것입니다. 결국 모든 도덕성의 기준이라는 것이 인간이 설정한 그 잣대에 놓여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잣대에 맞도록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조심스럽게 바르게 말씀대로 살아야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삶의 기준이 어디 있는가? 나에게 있는가? 하나님께 있는가? 하나님께 있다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삼 절 너의 행사를 여호와께 맡기라. 이 행사라는 것이 뭐냐면은 우리가 시도하는 모든 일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너는 내가 시도하는 모든 일들을 여호와께 직역하면은 옮기라라는 뜻입니다. 최선을 다하되 우리 인간이 할 수 있는 일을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맡긴다고 해서 하나님께 가만히 맡기고 우리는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인간으로 살 일은 하되 홀로 모든 것을 해결하려고 하지 말라라는 것이죠. 왜? 인간은 제한적인 존재니까 그 일을 이루시는 분은 하나님이시니까 그 사실을 인정하고 하나님의 뜻에 따르면서 하나님의 도우심을 구하라라는 것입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지 않으면, 하나님의 섭리를 받아들이는 믿음이 없으면 옮길 수 없죠. 맡길 수가 없는 것입니다. 철저하게 여기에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는, 창조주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는, 받아들이는 그 믿음이 전제될 때에 이렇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어떻게 되는가? 너가 경영하는 너의 생각이나 의향이나 계획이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 하나님께 우리가 모든 계획이나 우리의 생각의 방향을 다 맡기게 될 때에 지금 시도하고 있는 것뿐 아니라 마음속으로 생각하는 것들까지도 하나님께서 이루어 주시고 또 그 생각의 방향까지도 바르고 유익하고 또 실효성 있게 그렇게 세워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이 일 절부터 삼 절 본문을 통해서 얘기하는 것이 무엇입니까? 철저하게 이야기하는 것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무한성입니다. 반면에 우리 인간은 어떻다라는 것입니까? 인간은 피조물이고 제한적인 존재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무리 인간이 노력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고 하나님의 존재를 무시하고 하게 되는 것들은 다 허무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결국 우리에게는 창조주 하나님의 절대 주권에 대한, 또 그분이 하시는 뜻에 대한, 섭리에 대한 믿음이 있을 때에 우리가 원하는 것들조차 결국 이루어질 수 있게 됐다, 이때 있다라는 것입니다. 진정 우리가 원하는 것을 이루어 나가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과 그분의 이 땅에서 펼치시는 뜻을 받아들이게 될 때 비로소 우리가 원하는 것이 주님 은혜 가운데 이루어진다 하는 것을 일 절에서 삼 절에서 삼 절까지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 절은 참 묘한 말씀이 있죠. 여호와께서 온갖 것을 그 쓰임에 적당하게 지으셨다니 악인도 악한 날에 적당하게 하셨느니라. 여기서 지으셨다라는 말은 창조를 얘기하는 것이죠. 근데 이 창조는 단순히 만든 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만든 것을 계속해서 보존하고 또 유지하는 것까지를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섭리하고 계시다 하는 의미를 담고 있는 말입니다. 근데 보십시오. 하나님께서 인간을 왜 만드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왜 이 피조세계를 만드셨는가 하는 것입니다. 쓰임에 적당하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쓰임에 적당한, 이 쓰임이 도대체 뭐냐? 그건 뒤에 나옵니다. 심지어는 악인조차도 적당하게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악인은 악한 날에 적당하게 만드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럼 우리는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은 이미 의롭다고 칭함을 받은 사람들 아니겠습니까? 의로운 사람들은 선한 일에 적당하게 창조하신 거죠. 모든 것은 여호와께서 그것의 쓰임에 맞춰서 만들었습니다. 하나님의 창조와 또 유지 보존의 섭리는 심지어 악인에게까지 적용이 된다라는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이십구 절에 보면 참새 두 마리가 한 아사리온에 팔리는 것조차도 어떻게 얘기합니까? 하나님께 달려있다 그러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너희 아버지께서 허락하지 아니하시면 그 하나도 땅에 떨어지지 않는다라고 말씀하고 있거든요. 참새 한 마리도, 참새 두 마리도 이렇게 하시는데 우리 하나님 형상으로 모습대로 지음받은 인간은 오죽하겠느냐라는 것입니다. 역사를 주관하시고 개인의 생사화복을 이끌어 가시는 하나님은 선인이든 악인이든, 악인이든 간에 다 주관하신다, 이 얘기입니다. 오 절에 보면 무릇 마음이 교만한 자를 여호와께서 미워하시나니 피차 손을 잡을지라도 벌을 면하지 못하리라. 마음이 교만한 자가 누구겠어요? 위에서 말한 악인이라는 것입니다. 악인의 전형적인 특징이 교만이거든요. 교만이라는 것이 뭐냐면은 지금 여기 나오는 것을 보십시오. 이 사 절에 비추어 볼 때 또는 앞절에 비추어 볼 때 이 교만이라는 것은 하나님께서 이 땅을 창조하셨다, 하나님께서 지금도 섭리하고 계신다, 이러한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교만이라는 것입니다. 교만이 다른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창조주 하나님, 피조된 우리 인간, 이 창조주와 피조물을, 이 관계를 인정하지 않는 것이 교만이고, 이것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악한 사람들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악과 선은 무엇입니까? 그 행위가 인간이 볼 때에 도덕적이고 또 귀감이 되면은 선한 사람이고, 그렇지 않을 때 우리는 악한 사람이라고 하지만은 성경에서 이야기하는 것은 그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는 것이 악입니다. 왜? 교만하기 때문에. 창조주 하나님을 인정하지 않으면 본인이 창조주의 자리에 올라가게 되는 것이기 때문에 그것이 악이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결국 선이라는 것은 하나님을 창조주로 인정하고 동시에 우리를 피조된 인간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이게 겸손이고 이것이 선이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는 것이 곧 가장 의이고 선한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받아들이지 않는 것이 가장 큰 불의고 악이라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되는 것입니다. 다시 한번 확인하게 된다라는 것입니다. 여호와께서 미워하신다 그랬는데 이건 지독하게 혐오하고 가증히 여긴다라는 뜻입니다. 마음이 교만한 악인들이 결탁할지라도 하나님의 형벌의 대상이 되고, 아무리 악인들이 자신들의 세력을 모은다 할지라도 전능하신 하나님 앞에서는 그 심판을 벗어날, 벗어날 수 없다 하는 것이 본문의 의미입니다. 육 절 인자와 진리로 인하여 죄악이 속하게 되며 되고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말미암아 악에서 떠나게 되느니라. 이 인자와 진리라는 것은 사람이 하나님과 인간에게 대하여 사람의 감정을 가지고 또 신실하게 하는 것을 이야기하는 것이겠죠. 속하다는 것은 가리는 것입니다. 덮는 것입니다. 죄를 감싸고 용서하고 또 해방되는 그런 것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생활 현장에서 일어나는 여러 가지 허물을 덮어주고 용서해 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과의 관계에서 허물을 덮어주고 용서해주고, 하나님 관계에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 악을 피하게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여기 위에서 사 절에서 아까 그 쓰임에 적당하게 하나님이 지으셨다 그랬는데, 인간의 쓰임이 뭔가? 그 인간의 쓰임이라는 것이 결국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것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이를 위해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셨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다른 피조물은 다른 쓰임이 있겠지요. 그러나 하나님께서 인간을 창조하신 이유는 어디 있는가? 바로 하나님을 경외하고 사람을 사랑하는 여기에 놓여 있다라는 것을 육 절에서 분명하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칠 절 사람의 행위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면 그 사람이 원수라도 그와 더불어 화목하게 하시느니라. 원수 관계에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 앞에서 바로 설 때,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계명을 순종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게 될 때 하나님께서 원수의 마음까지도 돌이켜서 나와 화목하게 화평하게 해주신다라고 말씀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 기독교를 원수 사랑의 종교라 그러는데 원수 사랑이 어떻게 실현되는가? 이게 그 사람을 사랑하기 위해서 우리가 애를 쓸 필요가 없다라는 거예요. 억지로 할 이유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정말 하나님을 경외하게 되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게 되면 자연스럽게 우리 마음속에 원수를 사랑하는 마음이 생기게 되고 그, 그것을 하나님이 기쁘게 보시고 원수의 마음을 변화시킨다라는 것입니다. 내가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의, 그의 마음을 변화시켜서 우리로 하여금 화평하게 서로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이끌어 주신다라는 것입니다. 적은 소득이 공의를 겸하면 많은 소득이 불의를 겸한 것보다 나으니라. 앞에서 말하는 이 공의라는 것은 하나님 앞에 바로 서는 삶이 일차적으로 전제되고, 나아가서 그 하나님의 관계가 회복되면서 말, 됨으로 말미암아 사람의 관계 속에서도 바르게 맺는 그런 것을 의미하는 단어입니다. 체다카라는 말인데, 이 공의와 뒤에 나오는 이 불의의 의라는 이 의는 조금 다릅니다. 미시파트라는 말인데, 이 불의라는 것은 재판에서 쓰이는 그런 이 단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앞에 있는 이 공의라는 것은 하나님과의 관계가 전제되는 것이고, 뒤에 있는 공의라는 것은 인간관계 속에서 나타나는 질서 또는 법도, 규례, 이것을 의미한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무슨 말이냐면 비록 소득은 적지만 보이지 않는 하나님의 기준이, 기준과 또 사람 사이에서도 사람의 관계 속에 높은 윤리적인 어떤 기준을 가지고 얻은 그런 적은 재물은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도 사람의 법도조차도 해치고 얻은 많은 재물보다 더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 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이건 뭐냐면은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 의의 기준에 따라 살아가면서 얻게 된 소득은 비록 적다 할지라도 하나님이 기뻐하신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만들어 놓은 질서조차도, 사람이 만들어 놓은 법조차도 어기면서 얻게 되는 그런 많은 재물을 하나님께서 결코 기뻐하지 않는다. 다시 말하면 선인이 누구냐, 악인이 누구냐, 여기 놓여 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절대적 기준을 만족하기 위해서 애를 쓰는 사람과 하나님의 기준은 고사하고 사람의 기준조차도 어기는 사람을 비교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결론적으로 뭐라 그럽니까? 사람이 마음으로 자기 길을 계획할지라도 사람이 무슨 일을 이루기 위해서 아무리 세세하게 그 과정과 결과를 계산하고 그 계획을 세밀하게 세운다 할지라도 그의 걸음을 인도하시는 자는 여호와시니라. 그 계획의 성사 여부는 하나님께 달려있다라는 것입니다. 인간에게 있어서, 인생에 있어서 이 모든 것이 자신의 길인 것 같아 보여도 실제로 그 길은 자신의 뜻대로 움직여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의도하신 바에 따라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섭리대로 움직여 나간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게 무엇이겠습니까? 우리가, 우리가 회복해야 할 제일 첫 번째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믿음이라는 것입니다. 제가 우스갯소리를 얘기했죠. 저희 선배 중에 제가 팔십삼 학번인데 그, 그 선배가 육, 육오 학번이었어요. 근데 신학대학원을 같이 다녔습니다. <laughs> 엄청난, 엄청난 분이시죠. 어춘수 목사님이라고 이분이 개척하시고 지금 은퇴하신 분인데, 이분이 종종 우스갯소리로 저에게 하신 말씀이 있어요. 뭐냐면 국어 공부 왜 하느냐? 주제 파악하기 위해서 한다라는 것입니다. 수학 왜 공부하느냐는 거예요. 자기 분수를 알기 위해서 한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의 전체 내용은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믿음을 회복하는 가장 중요한 길이 뭔가? 일단 주제 파악해야 되는 거예요. 내 분수를 파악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자기 인식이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뭔가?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우리는 피조물이라는 것입니다. 창조주이시기 때문에 그분의 절대 주권을 인정하고 그분이 지금도 역사를 섭리하고 있다는 것을 인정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받아들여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게 믿음이죠. 그렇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기준대로 우리가 살아야 되지 피조물인 유한한 인간의 기준대로 살아서는 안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의, 불의 다 어디 있는가? 하나님의 기준에 살게 되면 의가 되는 것이고 하나님의 기준에서 어긋나게 되면 불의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의 삶의 모든 이정표가, 잣대가, 기준이 바로 하나님께 있는 것이지 인간에 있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추구해 나가는, 지향해 나가는, 또는 우리가 하는 모든 활동조차도 결국에는 이 하나님의 뜻대로, 하나님의 섭리대로 움직여 나가는 것이지 우리의 뜻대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것이 인간이고 그것이 인간의 길이고 그것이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받아들이고 인간은 절대 순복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런 자세에 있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겸손인 것입니다. 겸손할 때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 주권을 받아들이면서 믿으면서 절대 순복할 수 있지만 교만하면 안 되는 것이거든요. 그래서 겸손은 선인의 자세고 그리스도인의 자세고 교만은 악인의 자세고 세상 사람들이 가지고 있는 자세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모쪼록 우리가 금년 한 해 이 회복이란 주제를 가지고 나아갈 때에 우리의 신앙생활을 다시 한번 검토하고 확인하는 가운데에 우선적으로 이 하나님의 섭리에 대한 믿음을 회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고맙고 감사합니다. 하나님은 창조주시고 우리는 피조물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하신 이유는 하나님을 경외하게 하고 사람을 사람을 사랑하게 했는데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해야 되겠습니다. 여러분, 하나님, 우리 모두가 이러한 신앙의 자세, 겸손한 자세를 가지고 하나님의 기준에 따른 공의로운 삶을 살아가는 가운데에 하나님 나라를 회복하고 우리의 신앙을 회복하고 우리의 교회를 회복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